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께 비밀 한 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솔직히 말해 병원에서는 너무 바빠서 환자분들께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그런 비밀이죠. 이것은 어떤 비싼 신약이나 복잡한 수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부엌, 과일 그릇에 놓여있는 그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려는 것은 바로 진실입니다. 건강 간식이라고만 생각했던 특정 과일이 어떻게 60세 이후 우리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냉혹한 진실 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이런 경험, 정확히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건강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갔습니다. 45분을 기다렸죠. 의사는 왠지 바빠 보이고 차트만 들여다보며 말합니다. 식단은 어떻게 하죠? 라고 물으면 늘 듣던 그 애매한 조언이 돌아옵니다. 네, 뭐. 과일은 그냥 적당히 드세요. 하지만 적당히가 대체 무슨 뜻일까요? 어떤 과일이 위험한지, 위험할 수 있는지 절대 설명해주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실력 없는 의사라서가 아닙니다. 의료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중요한 20분짜리 생활습관 상담을 할 시간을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모호한 2초짜리 조언 속에는 결국 여러분 혼자 감당해야 할, 어쩌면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는 중대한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진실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단 4가지 특정 과일만 찾아내서 끊는 것만으로도 뇌졸중 발병 위험을 거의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60세 이상이시거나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으셨거나 혹은 이미 고혈압으로 고생하고 계시다면 영상은 그저 그런 흔한 건강 정보 영상이 아닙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평생 받게 될 조언 중 가장 중요하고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조언이 될지도 모릅니다. 제 말에 꼭 귀 기울여 주십시오. 이 경고를 무시하거나 아, 또 뭐 먹지 말라는 거네 하고 넘겨버리는 것은 끔찍한 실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사소한 건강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전신마비의 위험을 무릅쓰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말 한마디 건넬 수 없게 될 위험을 말하는 겁니다. 타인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게 되는 여러분의 삶과 독립성, 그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위험입니다. 그리고 그 위험은 매일 아주 조용히 여러분을 따라다닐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많은 분들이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저는 이미 들리는 것 같습니다. 분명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잠깐만요, 의사 선생님. 과일은 건강에 좋은 거 아니었나요? 저는 평생 과일을 많이 먹으라고 들었고 제 주치의 선생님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리고 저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조금 무너져 내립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말씀이 틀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야기의 절반만 들으신 겁니다. 바로 위험한 오해, 모든 과일은 무조건 몸에 좋다는 이 잘못된 믿음이 지금 많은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진실은 모든 과일이 똑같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60세가 넘어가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떤 과일은 강력한 약처럼 작용하지만 또 어떤 과일은 잘못된 양을 섭취할 경우 그야말로 독처럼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모든 것은 두 가지 단순한 사실로 귀결됩니다. 바로 그 과일에 들어있는 당의 종류와 여러분의 현재 혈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분이 극도로 높은 과일을 자주 섭취하면 혈액 속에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납니다. 자, 이제 그 날카로운 설탕 결정들이 여러분의 동맥을 마구 휩쓸고 다닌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건 마치 사포와 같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과정은 마치 여러분의 부드럽고 섬세한 혈관 내벽을 사포로 문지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 긁어내는 과정이 혈관에 수많은 미세한 상처를 만듭니다. 이에 대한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반응은 바로 염증입니다. 그리고 이 염증이 바로 혈관 내에 플라크가 쌓이고 고혈압이 생기고 결국 심장마비나 뇌졸중으로 이어지는 치명적인 별표 별표 혈전, 피떡, 별표 별표를 만드는 토대가 됩니다. 반면에 올바른 과일들, 적당한 당분, 풍부한 식이섬유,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가진 과일들은 정반대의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마치 상처에 바르는 진정 연고처럼 작용합니다. 혈관을 더 유연하게 만들고 그 염증과 싸우며 여러분의 혈관을 적극적으로 보호합니다. 바로 이 때문에 여러분이 동네 마트 과일 코너에서 하는 그 사소한 선택 하나가 말 그대로 삶과 죽음을 가르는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교과서에서 읽은 이론이 아닙니다. 저는 제 진료실에서 매주 이런 사례를 봅니다. 당뇨 전 단계를 진단받은 아주 점잖은 남자 환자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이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하고 있다고 믿으셨죠. 그분은 매일 아침 몸에 좋다고 굳게 믿었던 특정 건강 과일을 드셨습니다. 그것이 하루를 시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셨죠. 하지만 불과 석 달 만에 저는 그분과 마주 앉아 차트 내용을 수정해야 했습니다. 그분의 당뇨 전 단계는 돌이킬 수 없는 제2형 당뇨병으로 진행되고 말았습니다. 그분은 엄청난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와는 정반대로 또 다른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고혈압과 끔찍한 공복 혈당 수치로 고생하고 계셨죠.
저는 그분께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릴 조언을 그대로 해드렸습니다. 그분은 제가 오늘 말씀드릴 4가지 위험한 과일을 끊고 대신 기적의 과일로 식단을 바꾸셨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단 6개월 만에 그분의 혈압은 위험 수치인 150에서 건강한 120으로 떨어졌고 공복 혈당은 140에서 90까지 내려갔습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우연의 일치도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측할 수 있고 누구나 가능한 생물학적인 변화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 이 정보 하나가 여러분을 뇌졸중의 공포에서 영원히 벗어나게 해줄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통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에 지출할 막대한 병원비와 약값까지 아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저는 본래 남들 앞에 나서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성격이고 의료계에서 이렇게까지 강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쩌면 저는 의료계에서 문제 의사로 찍히거나 쓸데없이 공포를 조장하는 사람으로 낙인 찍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 양심이 도저히 침묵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양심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저는 한때 활기차고 유쾌했던 한 할아버지가 끔찍한 뇌졸중으로 인해 더 이상 말 한마디 못하고 그저 아내의 손만 힘겹게 줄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병상 곁에서 지켜봐야 했습니다. 저는 환자분의 삶은 이제 다시는 예전과 같을 수 없습니다 라는 잔인한 말을 가족들에게 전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뇌졸중이라는 병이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산산조각 내는지, 나아가 한 가족 전체를 어떻게 황폐하게 만드는지 수없이, 정말 수없이 목격해왔습니다. 만약 오늘 이 영상, 이 경고가 단 한 사람이라도 그 끔찍한 운명에서 구해낼 수 있다면, 만약 여러분의 가족을 그 비통함에서 지켜낼 수 있다면, 저는 그것으로 의사로서의 제 가장 큰 소명을 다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니 만약 여러분도 제 마음에 동의하신다면, 저와 함께 이 건강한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다면, 부디 작은 부탁 하나만 들어주십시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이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댓글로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남겨주세요. 저는 그 댓글들을 하나하나 읽으며 여러분의 건강한 여정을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평소에 여러분이 드시는 과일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침에 간편하다는 이유로 공복에 먹는 그 달콤하고 부드러운 과일. 편안하게 TV를 보면서 즐기는 그 과즙 많은 과일 한 그릇. 혹은 손님이 오셨을 때 대접하는 그 비싸고 화려한 열대 과일들.
병원의 그 조언이 항상 얼마나 모호했는지 눈치채셨나요? 적당히 드세요. 그 한마디예요. 그로 인한 모든 책임과 무엇을 먹어야 할지에 대한 막막함, 그리고 그 위험 부담까지 모든 것이 오롯이 여러분 개인의 몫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문제는 그 선택이 믿을 수 없을 만큼 어렵다는 것입니다. 특히 50년, 60년 평생 모든 과일은 건강식품이라고 믿고 살아왔는데 그 오랜 습관을 바꾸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진실이 있습니다. 꼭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혈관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놀랍고도 신성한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회복 속도는 생각보다 빠를 때도 많습니다. 설령 여러분이 뇌졸중이나 심장병에 대한 강력한 가족력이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그 위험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이건 정해진 운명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과일을 끊고 어떤 과일을 먹기 시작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의사 선생님이 바빠서 미처 해주시지 못했던 그 명확하고 직접적인 답을 드리겠습니다. 60세 이후 피해야 할 4가지 위험한 과일. 그리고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별표 별표 4가지 기적의 과일 별표 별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아직도 예전과 똑같은 방식으로 과일을 드시고 계시다면 가령 아침 식사로 노란 과일 한두 개를 드신다거나 오늘부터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이 몇 가지 과일만 끊어도 여러분의 혈관은 놀라울 정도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 환자분들 기억하시죠? 6개월 만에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이신 분, 당뇨 수치, 당화혈색소 가 위험한 7.2%에서 정상인 5.8%까지 떨어졌던 그 환자분. 그분들이 실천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며 여러분도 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순간에도 어쩌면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고 있을지도 모르는 그 4가지 위험한 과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위험한 과일 4가지. 첫 번째는 망고입니다. 아, 망고. 정말 달콤하고 황금비대 맛있죠. 비타민도 풍부하고 피부에도 좋다고 알려진 그야말로 열대 낙원의 과일처럼 홍보됩니다. 하지만 60세 이후 이 달콤하고 부드러운 과일은 여러분의 혈관 건강에 끔찍한 적이 될 수 있습니다. 망고 하나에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양의 당이 들어있습니다. 당도가 13%에서 15%에 달하죠. 이걸 쉽게 설명하자면 망고 하나를 먹는 것은 마치 각설탕 대여섯 개, 많게는 7개를 한꺼번에 입에 털어넣는 것과 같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요즘 마트에서 파는 인기 있는 품종들은 섬유질은 줄이고 당도는 높이는 방향으로 세대를 거듭해 개량되었습니다. 미국 당뇨병학회 ADA의 한 연구에 따르면 망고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공복 혈당이 평균 12% 상승했으며 중성지방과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도 함께 증가했습니다. 그 부드럽고 버터 같은 식감은 중독성이 강합니다. 한 조각만 먹어야지 하다가도 순식간에 한 개를 다 먹게 되죠. 이로 인해 혈당은 격렬한 롤러코스터를 타고 혈관벽은 매번 스파이크 때마다 손상을 입습니다. 냉동 망고는 어떨까요? 그건 훨씬 더 위험합니다. 더 많은 양을 먹게 되기 십상이고 순수한 설탕 덩어리인 스무디로 갈아 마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과학적으로 망고에는 별표 별표 과당, 프룩토스, 별표 별표이 엄청나게 들어있습니다. 과당을 처리할 수 있는 유일한 장기는 바로 간입니다. 그리고 간이 과당에 압도당하면 이건 아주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간은 그 과당을 즉시 지방으로 전환시킵니다. 이것이 지방간과 위험한 내장지방을 유발합니다. 60세가 넘으면 신진대사가 느려집니다. 이 과당은 여러분 몸속에 지방폭탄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정말 꼭 드셔야겠다면 아주 가끔 먹는 귀한 디저트처럼 취급하십시오. 한두 달에 한두 번, 아주 작은 조각으로 한두 개 정도만, 그리고 반드시 단백질과 섬유질을 갖춘 식사를 마친 후에만 드십시오. 절대로, 절대로 공복에는 안 됩니다. 그리고 말할 것도 없이 망고 주스, 망고 빙수, 망고 케이크 같은 것들은 절대 타협의 여지 없이 금물입니다. 두 번째는 잘 익은 바나나입니다. 이건 좀 논란이 될 수 있겠네요. 지금 당장 아침 식사로 드시는 분들도 많을 테니까요. 바나나. 편리하고 저렴하고 먹기 쉽죠. 하지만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핵심 문제는 바로 별표 별표 익은 정도 별표 별표입니다. 바나나는 익어갈수록 복합 전분이 단순 당으로 변합니다. 노랗고 끝이 살짝 푸른 바나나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검은 반점이 잔뜩 생긴 그 바나나 말입니다. 아주 달고 부드러운 거. 그건 그냥 잘 익은 게 아니라 설탕 폭탄입니다. 그렇게 아주 잘 익은 바나나 하나는 밥 3분의 1 공기에 해당하는 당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당뇨 전단계 환자들에게 매일 바나나 한 개를 12주 동안 먹게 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공복 혈당이 평균 8% 상승했고 체중도 함께 늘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바나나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바나나 한두 개로 때우면 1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바나나 크래시, 혈당 급락가 찾아옵니다. 극심한 허기를 느끼고 다른 간식을 찾게 되죠. 이 과정이 혈당 변동을 심화시키고 결국 체중 증가와 대사 불균형으로 이어집니다. 여기 철칙이 있습니다. 절대로 바나나만 단독으로, 특히 공복에 드시지 마십시오. 꼭 드셔야겠다면 아몬드 한 줌이나 그릭 요거트 한 스푼 같은 건강한 지방이나 단백질과 함께 드십시오. 이것이 당 흡수 속도를 늦춰줄 겁니다. 그리고 푸른빛이 도는 노란 바나나를 고르십시오. 하루에 바나나 반 개 정도로 섭취량을 제한하십시오. 제발 아침밥 대신 바나나 먹는 습관은 멈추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포도입니다. 특히 샤인 머스켓이나 거봉처럼 크고 씨 없는 아주 단 품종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작고 순진하게 생긴 포도알 하나하나가 사실은 작은 설탕 수류탄입니다. 진짜 위험은 바로 별표 별표 생각 없이 먹는 것 별표 별표입니다. 하나씩 쏙쏙 빼먹는 위험이죠. TV 앞에 한 송이를 들고 앉습니다. 손님과 대화를 나누며 먹습니다. 하나, 그리고 또 하나. 정신을 차려보면 접시가 비어있고 포도 한 송이가 통째로 사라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포도 한 송이가 밥 반 공기에 해당하는 당을 가지고 있습니다. 혈당이 치솟을 수밖에 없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최악인 것이 있습니다. 바로 건포도입니다. 수분이 빠져나가는 동안 당은 4배 이상 농축됩니다. 건포도 한 줌을 먹는 것은 생포도 두세 송이를 통째로 먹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걸 건강 간식이라며 매내 집어 먹습니다. 포도 주스는 어떨까요? 마찬가지로 최악입니다. 껍질에 있던 모든 보호 섬유질은 사라지고 순수한 당분 액체만 남아 혈류로 그대로 돌진합니다. 포도를 정말 좋아하신다면 반드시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한 번에 작은 한 줌, 약 10알에서 15알 정도만 드시고 항상 식사 후에 드십시오. 한두 번에 그쳐야 합니다. 네 번째는 파인애플입니다. 사람들은 파인애플을 좋아합니다. 달콤하고 상큼하죠. 특히 소화를 돕는다는 브로멜라인 효소 때문에 멋진 건강 후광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 함량이 믿을 수 없을 만큼 높습니다. 14%에서 16%에 달하죠. 중간 크기 파인애플 몇 조각만 먹어도 각설탕 너댓 개를 먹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진짜 재앙은 통조림 파인애플입니다. 그건 영양학적 악몽입니다.
영양소는 대부분 파괴된 과육이 끈적한 액상과당이나 설탕 시럽에 푹 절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이것을 식후 디저트로 먹는다는 것입니다. 이건 최악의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은 방금 식사를 마쳤습니다. 혈당이 이미 오르고 있죠. 그런데 그 위에다 고당도 파인애플을 쏟아붓는 겁니다. 그날 혈당의 최고점을 찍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이건 활활 타는 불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파인애플 주스는 건강으로 위장한 또 다른 설탕 음료일 뿐입니다. 정말로 드시고 싶다면 생과일로 두세 개의 작은 조각만 드십시오. 그리고 망고처럼 한두 달에 한두 번 먹는 아주 귀한 간식으로 여기십시오. 기적의 과일 4가지. 자, 좋습니다. 심호흡 한번 하시죠. 한꺼번에 너무 많은 것을 알려드려 겁이 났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건강의 통제권을 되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좋은 소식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멋진 소식이죠. 저는 여러분의 식탁에서 무언가를 빼앗기만 하려는 게 아닙니다. 강력한 대체식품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별표 별표 기적의 과일 별표 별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4가지 과일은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드셔야 할 과일입니다. 과학적으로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며 혈전 생성을 막는다고 입증된 과일들입니다. 기적의 과일, 첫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고 어두운 베리류는 그야말로 작은 거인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바로 그 짙은 파란색과 보라색을 만들어내죠. 안토시아닌을 여러분 혈관의 긴급 복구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성분은 혈관에 들어가 탄력성을 개선하고 아까 말씀드린 그 사포로 인한 손상을 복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말 그대로 노화되고 뻣뻣해진 혈관을 다시 유연하고 젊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진행한 한 대규모 장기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와 딸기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별표 별표 32% 별표 별표나 낮았습니다. 이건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생명을 구하는 수치입니다. 게다가 블루베리는 당도가 낮아 혈당 걱정이 있는 분들도 훨씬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소식은 냉동 블루베리도 생과일과 똑같이 좋다는 것입니다. 사실 일부 연구에서는 냉동 과정이 세포벽을 깨뜨려 안토시아닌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되도록 돕는다고도 합니다.
그러니 냉동실에 쟁여두고 사계절 내내 즐기십시오. 아침 요거트나 오트밀에 반 컵 정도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기적의 과일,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하루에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유명한 서양 속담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글쎄요, 저는 그 말이 단순한 속담이 아니라 100% 과학적으로 검증된 사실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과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는 강력한 항염증제입니다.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동맥 내벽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또한 펙틴이라는 특별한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이는 혈압을 조절하고 나쁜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직접적인 역할을 합니다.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중년 성인들이 단 4주 동안 매일 사과 한 개를 먹었더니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별표 별표 23% 별표 별표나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단 4주 만에요. 이건 사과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혈관 건강을 회복시키는 천연 치료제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 절대 타협할 수 없는 단 하나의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의 모든 케르세틴, 그 모든 좋은 성분은 껍질과 껍질 바로 밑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껍질을 깎아내는 순간 약효의 절반 이상을 버리는 셈입니다. 여기서 제 전문적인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과를 먹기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식사 30분 전입니다. 펙틴 성분이 위장에 젤과 같은 막을 형성해 포만감을 주고 위를 보호하며 가장 중요하게는 곧이어 먹을 아침 식사로 인한 혈당 급등을 완화시켜줍니다. 그리고 제발 사과를 주스로 갈아 마시지 마세요. 그냥 통째로 드십시오. 기적의 과일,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네, 토마토냐고요? 네, 식물학적으로 토마토는 엄연히 과일이며 그야말로 기적의 과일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슈퍼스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라이코펜의 제1 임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혈전, 피떡, 뇌 형성을 막는 것입니다. 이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죠. 뇌졸중은 결국 뇌혈관에 생긴 피떡입니다. 라이코펜은 혈액이 부드럽고 깨끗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정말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조리해서 익혔을 때 그 흡수율이 생으로 먹을 때보다 2배 이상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많은 영양소와 달리 요리가 라이코펜을 활성화시킵니다. 즉, 설탕 없는 토마토 소스, 토마토 스튜, 혹은 간단한 토마토 달걀 볶음이 생토마토보다 훨씬 더 강력한 보호 효과를 낸다는 뜻입니다. 토마토에는 칼륨 또한 풍부합니다.
칼륨은 몸속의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는 핵심 미네랄이죠. 짜게 먹는 식습관을 가진 우리에게 토마토는 그야말로 자연이 준 혈압약입니다. 방울토마토 열알을 간식으로 드시거나 더 좋은 방법은 익힌 토마토를 식사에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기적의 과일, 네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이것이 저의 비장의 무기입니다. 그리고 네, 아보카도도 과일입니다. 아보카도는 아주 특별합니다. 과일계의 슈퍼히어로죠. 왜냐하면 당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아보카도 한 개에 들어있는 당은 2g이 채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아보카도를 당뇨 환자도 거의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과일 중 하나로 만듭니다. 당 대신 아보카도는 건강한 단일 불포화 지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에서 발견되는 바로 그 좋은 지방입니다. 이 지방은 혈관 청소부처럼 나쁜 콜레스테롤, LDL, 은 적극적으로 낮추고 우리 몸을 보호하는 좋은 콜레스테롤, HDL, 은 높여줍니다. 미국 심장협회, H의 한 연구에 따르면 6개월간 매일 아보카도 한 개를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혈관 질환 위험이 별표 별표 21% 별표 별표나 감소했습니다. 그냥 아보카도 하나를 추가했을 뿐인데요. 그리고 보너스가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바나나보다 칼륨이 2배나 많습니다. 그러니 저 설탕 덩어리인 과숙 바나나 대신 아보카도를 드십시오. 혈압을 낮추는데 환상적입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 아보카도는 칼로리가 높습니다. 물론 건강한 칼로리지만요. 그러니 하루에 5개씩 드시지는 마시고 하루에 반 개에서 1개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와파린, 오어퍼린 같은 혈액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아보카도의 풍부한 비타민 K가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의사와 반드시 상담하십시오. 여러분의 새로운 실천 계획. 자, 그럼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실천에 옮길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완벽한 하루의 식단을 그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식사 30분 전에 껍질째 사과 한 개를 드세요. 아침 식사로는 달걀과 함께 아보카도 반 개를 으깨서 통밀빵에 바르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세요. 점심 식사 후 간식으로 혹은 점심 식사와 함께 블루베리 반 컵, 냉동이든 생과일이든 을 요거트에 섞어 드세요. 저녁 식사 때는 토마토 소스나 스튜, 볶음 등 익힌 토마토를 식사에 포함시키세요. 이렇게만 하셔도 여러분은 하루에 4가지 기적의 과일을 모두 섭취하게 되고 여러분의 혈관 건강은 눈에 띄게 개선될 것입니다. 하지만 부디 이것 하나만은 기억하십시오. 과일만 바꾼다고 뇌졸중을 완벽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활 습관 전체가 함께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4가지 최종 규칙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꼭 적어두세요. 규칙 1. 과일은 항상 식사와 함께 드시거나 최소한 견과류 같은 단백질이나 지방과 함께 드십시오. 절대 좋은 과일이라도 공복에 단독으로 드시지 마세요. 단백질과 지방이 혈당이 치솟는 것을 막아주는 완충제 역할을 합니다. 규칙 2. 과일을 마시지 마세요. 주스는 이제 그만 드십시오. 과일을 주스로 만들면 가장 중요한 식이섬유는 다 버리고 설탕물 한 잔을 마시는 셈입니다. 항상 통째로 씹어서 드십시오. 규칙 3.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별표 별표 적당량 별표 별표 여전히 핵심입니다. 하루에 좋은 과일로 두세 번 정도 나눠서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규칙 4. 별표 별표 꾸준함 별표 별표 이 모든 것입니다. 사과를 한 달에 한 번 먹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매일 먹는 습관이 모여 인생을 바꾸는 거대한 변화를 만듭니다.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60세 이후의 과일은 더 이상 그냥 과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약이 될 수도 혹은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망고, 잘 익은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은 피하거나 엄격히 제한하십시오. 그 대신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를 여러분의 새로운 매일의 습관으로 만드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이것을 실천하신다면 저는 단순히 희망하는 것이 아니라 확신합니다. 6개월 뒤 여러분은 혈압계와 혈당 측정기의 숫자를 보며 스스로의 변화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혈압이 내려가고 혈당이 안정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뇌졸중의 위험을 절반으로 줄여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그 작은 변화가 바로 오늘 시작됩니다. 바나나 대신 사과를 선택하십시오. 망고 대신 블루베리를 선택하십시오. 그 작은 한 걸음이 여러분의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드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부디 오늘 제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무언가를 배우셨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배우자, 부모님, 친구, 형제자매에게 보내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클릭 한 번, 그 공유 한 번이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의 생명을 진심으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귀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저를 믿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꼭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아주세요. 병원에서는 너무 바빠 미처 알려주지 못하는 더 많은 건강 비밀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